신나게 출발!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먹는 즐거움이겠죠? 왕감자 하나씩 손에 들고 이렇게도 행복할까요? <laughs> 훈훈한 온기로 가득한 회원님들의 따뜻하고 밝은 표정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?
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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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먹어요. 냠냠 쩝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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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 씹어요. 쩝쩝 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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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 먹어요.
먹고 또 먹고 배를 든든히 채우고 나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꿀떡.
싱그러운 풀내음 가득한 숲길을 걷는 회원님들의 표정이 너무 밝고 사랑스럽습니다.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안전교육을 받은 후 내가 만든 거야 하면서 자랑하는 표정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 얼씨구 절씨구 신난다. 이렇게도 좋을까나. 몸을 풀고 있는 동안 계피, 감초 등 다양한 약재들로 우려낸 따뜻한 물이 회원님들을 기다리고 있었군요.
즐겁고 개운하게 족욕을 끝내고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영상의 시간입니다. 득음이 절로 될 것 같은 아름다운 풍경이네요. 기념사진을 빼놓을 순 없겠죠? 웃음꽃 피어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여러분 사랑합니다.
행복나루 노인복지관 덕분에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